요한복음은 예수님이 계속해서 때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가나 혼인잔치에도 물로 포도주를 만드실 때도 어머니 마리아에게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주일날 말씀드린 것처럼 사마리아 여인에게도 예배할 때가 있다. 사마리아에서냐 그리심산에서냐 아니면 유대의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느냐. 공간의 문제를 말하지 않고 때의 문제를 말합니다. 여러분, 이걸 좀 더 뭐 깊이 생각하면 공간의 문제는 차원의 문제죠. <coughs> 그것은 또 믿음의 문제입니다. 보이고 만져지는, 사람들은 이제 믿음을 그런 데서 좀 찾는데, 사실은 믿음은 공간이 아니고 보이는 것이 아니고 어, 내가 건드릴 수 없는 때에 관한 것입니다. 그 때에 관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믿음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계속해서 어, 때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예. 사람들이 원하는 때와 주님이 원하시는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가 다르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원하는 타이밍, 아, 주님 이때입니다. 아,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기도하다 보면, 아, 지금 이때에 이것이 이렇게 되어질 때에 나도 도, 좋지만 우리 교회도 좋고 한국 교회도 좋고, 예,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보이는 때가 많습니다. 예. 그런데 여지없이 무너집니다. 어디에 무너지냐면 때에 무너집니다. 하나님, 지금이 바로 그때인데, 다윗이 사실은 압살롬에서 쫓겨가 죽게 되거나 사울왕에 죽게 될 위기가 엄청나게 많았잖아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그래서 시편에 보면 다윗이 울고 불고 탄식하고 원망하고 어, 이렇게 하는 게 전부 다 때에 가는 겁니다. 하나님, 지금이 구원할 때입니다. 지금 악을 쓸어버릴 때입니다. 막 이런 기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도 이제 이 내 때와 하나님의 때가 다를 때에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나오고 시험이 들고 걸리고 막 이렇게 되는 것이거든요. 우리들이 생각하는 때는 뭔가, 오늘 본문에 좀 그게 보여집니다. 일 절에 보면 그 후에 라고 하는 것은 오병이어의 사건 그 이후에 말하는 거죠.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하지 않아서 유대인들이 죽이려면, 이제는 이제 생명의 떡 설교 이후에 유대인들이 이제 신성 모독이다. 아, 왜 아버지라 하느냐 하나님을, 어떻게 지 살을 우리에게 주어 어, 생명의 떡이 되게 하겠느냐, 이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죽이려고 어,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갈릴리 촌에 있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절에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이제 가까워왔어요. 그러니까 그 형제들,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형제들이 등장하는데 이 예수님의 형제들은 지금 생명의 떡 사건 이후에 구름대같이 예수님께 몰리던 사람들이 썰물같이 싹 빠져버리고 몇 명 남지 않게 된 거죠. 어, 예수님이 이제 몰려오는 것이 형제들 보기에도 어, 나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 뭔가 이분이 다르다. 그리고 그 영광이 너무 좋다. 그런데 사람들이 떠나가기 시작하고 예수님도 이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고 혼자 산으로 올라가시고 막 이렇게 하는 것을 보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말하는 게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이게 사람들의 때입니다. 사람들의 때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자아를 실현하고 그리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게 되는, 더 이상 이룰 것이 없다고 생각되는, 여러분 빛이 비치려 가면 높은 곳에 <clears throat> 가서 넓게 비치는 게 맞잖아요. 영향력이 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생각하는, 내가 믿는 바를 더 넓게 전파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초막절이 옵니다. 그럼 또 유월절처럼 흩어진 디아스포라가 또 사람들이 막 몰려올 것입니다. 그럼 그때에 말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좋은 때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제, 어, 형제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오 절에 한번 보십시오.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그러니까 이러한 주장, 이러한 생각이 믿지 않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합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말하기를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때와 연결되어 있어요. 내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때를 인정하는 겁니다. 그 이면에는 제, 어, 형제들의 에, 자기들이 높임받고 자기들이 인정받고 자기들이 성과를 내고 자기들이 영향력을 드러내는 이것이 사람들이 원하는 때입니다. 그들의 목표를 이루는 그러한 것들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이걸 연결해 봤을 때에 내가 아직도 누군가로부터 인정받고 내가 성공하고 내가 높은 곳에 서고자 하는 이런 마음들은 아직도 믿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믿기 시작하면 거기에서 내려오는 것을 말하기 시작할 것이고 그러한 때를 생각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거든요. 예수님께서는 항상 사람들의 인정이나 자아 실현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 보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관점에서 이 세상은 악함이, 악한 것입니다. 그러면 그 악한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것이 선할 리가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박수치고 인정해주고 이렇게 하는 것이 결코 좋은 것은 아닙니다. 위험할 수도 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하나님의 때로 봐서는 이것은 시험이 될 수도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기독교 역사 가운데 박수 받을 때 기독교가 부흥된 적이 없어요. 그때부터 급격하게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한국교회가 한국에 영향을 미칠 때에 아주 좋을 것이라 생각하는데 거기로부터 돈, 섹스, 권력, 명예, 세상과 똑같이 되어버렸어요. 카톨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규모가 커지기 시작하면서 이것을 위해서 사람을 죽이고 빼앗기 위해서 종교를 전파하고 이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지금도 연약한 곳에서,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사람들의 박수 소리가 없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구원은 말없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마치 하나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죽을 때에 아무 소리도 없이 자라나는 것과 동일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지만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다. 언제 어디서나 너희가 원하는 것은 이루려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내, 내 때라고 하는 것은 카이로스입니다. 카이로스. 뭐 자주 말씀을 드리지만 시간은 크로노스와 카이로스가 있는데, 크로노스는 헬라어로 말할 때는 그냥 일상적인 흘러가는 시간이고, 카이로스는 하나님의 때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것을 시간을 말할 때 카이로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하나님의 때는 기다려야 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네 씨를 하늘의 별과 같이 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근데 지금 당장은 아들 한 명도 없어요. 그 흔한 아들 한 명. 예. 그러면 백 세까지 이삭 한 명 보고 이십오 년 동안 기다려야 했습니다. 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 사이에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얼마나, 뭐 사울 왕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으로 약속하셨는데 현실은 전부 고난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일 때가 많습니다. 그 때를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속이기도 하고 거짓말하기도 하고 배반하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하지만 결국에는 믿음이 사라지지 않는 거죠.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과 때라고 하는 것은 기가 막히게 연결되어 있어요. 우리가 믿는다고 하는 것은 그분의 시간표에 나의 시간표를 맞추는 겁니다. 예. 여러분, 이게 진짜 믿음입니다. 보이지 않고 만져지지 않고 어, 지금 이 내가 원하는 뜻과 목적과 상관없이 흘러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믿는 거죠. 예. 인내를 가지고, 그래서 믿음은 반드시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근원적으로 예수님께서 말하는 구체적인 이 때는 뭘까? 이제 요한복음에 그걸 보게 되는데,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coughs> 예수님의 사역의 마지막 부분인데 십칠 장 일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여기 때가 나오는데 이 카이로스는 예수님 지금 십자가에 죽으시기 바로 전날입니다. 바로 전입니다. 마지막 대제사장의 중보기도라고 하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어떤 때입니까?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아들이 십자가에 죽으신, 죽게 되는 것이 영화롭게 되는 것이고, 그 아들이 죽음으로 하나님이 영화롭게 되는 그 시간이 바로 하나님의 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죽으실 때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구원의 완성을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이 땅에서 구원을 완벽하게 이루시는 때가 바로 영화롭게 되는 때입니다.
저도 사실은 가장 소망하는 때는 이때입니다. 마지막 주님 앞에 설 때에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 때를 말하는 거죠. 우리에게 적용, 적용해 보자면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때는 소명과 사명입니다. 부르심을, 콜링과 그리고 보내심을 받을 때입니다. 어, 믿음, 칭의와 성화를 이루어가는 때입니다. 이게 구원의 때죠. 이게 카이로스입니다. 그럼 지금도 지금 이 새벽은 카이로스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고 있는 때이고 그리고 거룩함으로 만들어가는 때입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영화롭게 될 뿐만 아니라 우리를 보시는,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이 영화롭게 되는 시간이죠. 우린 수많은 시간들을 자아실현과 세상의 인정을 받으려고 동분서주하고 하, 모든 생명의 근원들을 쏟아냅니다. 근데 나중에 뭐가 있나요? 나이가 들고 보면서 내 양손에 아무것도 잡히는 게 없어요. 예, 아무것도 없어요. 가족, 돈, 뭐 관계, 사실 아무것도 없어요. 이 때가 뭐였는가 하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시고 이 땅에서 생명을 이어가게 하시는 그 원하시는 때는 사실은 구원의 때이고 성화의 때입니다. 예, 소명의 때이고 그리고 사명의 때입니다. 예, 이것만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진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거든요. 예수님은 계속 요한복음 일 장부터 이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카이로스는 <clears throat> 그분의 구원을 통하여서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고 우리의 구원을 통하여서 또 다른 누군가를 구원하고 있는 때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찬양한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라 이렇게 말씀. 다 구원과 성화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뭐 비유로 말씀하실 때 추수할 때, 이제는 추수할 때가 되었다. 휘어져 밭이 추수할 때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죠. 그것도 다 뭡니까? 구원의 때를 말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구원받을 때고 그리고 구원할 때라. 우리 주님의 교회가 왜 세워졌겠는가? 유대인들과 제자들이 보기에는 교회 사람들이 많아지고 영향력이 이 내서 지역과 이 한국과 나아가서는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때가 아닐, 아니겠습니까? 누구든지 한번 칼을 들었으면 뭔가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게 사람들이 원하는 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님을 향한 원하는 때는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었어요. 십자가에 죽으실 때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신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도 진짜 때는 이 한 명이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영광, 여러분 이 영향력 사람들 막 이렇게 보면 하나님이 못하시겠습니까? 뭐 굳이 예, 나를 통해서 그럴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때는 우리의 구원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마지막 그날까지 우리를 구원하고 한 명도 잃어버리지 않는 게 하나님의 구원인데, 내게 있지 않음을 알 수 있는 유일한 것은 하나님 때, 카이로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디에 마음을 쏟아야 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생명의 양식을 먹는 것, 왜, 왜냐하면 구원을 이루어가는 때니까. 그리고 또 다른 영혼들에게 이것을 사랑하고 그리스도를 전하는 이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그 일을 위해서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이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